올해 나이 서른일곱 세. 어릴 때 지금 나이를 상상한다면 분명 결혼한 가장이거나 상당히 어른스러운 청년을 떠올렸을 것이다. 뭐 나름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 삼십 대 초반만 해도 이십 대랑 큰 차이가 없었지만 한 중반 넘어서니 삶이 나에게 알려주는 것 같았다. 넌 이제 어린애는 아니라고 말이다. 가장 큰 변화는 자립심에 있는 것 같다. 그동안은 부모님의 그늘에서 지냈지만 지금은 독립된 존재가 되었다는 기분이 든다. 내가 선택하고 내가 나아가야만 하는 그런 시기가 찾아온 것이다. 오늘은 결혼에 대해 말해보려고 한다. 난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결혼에 대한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살 순 없는 것 같다. 음, 결혼. 나는 개인적으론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한다. 혼자 살아가기엔 인생은 상당히 외롭지 않은가. 그런데 결혼을 하기 위해서 결혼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변하지 않는 사랑을 약속하고 같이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이 결혼이다. 그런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만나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한다니 이게 얼마나 가식적인 행위인가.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과 하는 결혼일지라도 각자의 이유로 이혼하게 되는 것이 결혼 아닌가. 그만큼 쉽지 않다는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전제되지 않는 결혼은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만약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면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 부지런히 찾으면 된다. 그리고 찾게 된다면 서로에게 결혼이 꼭 필요한지 확인해야만 한다. 결혼은 이혼이나 배우자의 사망으로만 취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중해야 하는 것이다. 만약 서로가 자유를 사랑하고 사랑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결혼은 추천하지 않는다. 그리고 육아에 큰 스트레스를 느낀다면 굳이 결혼을 할 필요가 없다. 내가 지켜본 바에 따르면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풀타임 직업 하나를 갖는 것과 같은 효과가 발생하고 아내는 몇 년간 육아에 매일 가능성이 크다. 또한 자녀란 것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겁나게 말을 안 들을 뿐더러 부모님 뜻대로 살지도 않는다. 큰 행복을 가져다 주지만 그만큼 키우기가 힘들다는 말이다. 아니면 아예 이세를 안 갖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미리 합의를 잘해야 할 것이다. 어찌 보면 결혼은 서로에게 거는 구속과도 같은 것이다. 적어도 내 인생을 걸어볼 만한 사람이 아니라면 굳이 사서 고생할 필요는 없다. 분명한 건 결혼하지 않는다고 해서 불행한 것도 아니고 결혼한다고 해서 관계가 좋아지지도 않을 테니까 말이다. 결혼이란 그런 게 아닐까 한다.